자, 반갑습니다. 윤프로입니다. 영상 찍어드리는 시각 6월 7일 오후 10시 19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우리기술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그에 앞서서 연휴 중에 이슈가 하나 좀 있었죠. 요 국내장에 영향을 줄 만한 이슈라서 요거 같이 한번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사이에 조금 갈등이 좀 있었는데 디테일한 사항 자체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머스크가 화해의 의도를 먼저 밝혔는데 트럼프는 자존심이 워낙에 좀 세기 때문에 이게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더 이상의 이제 갈등 유발은 안 하겠다. 나는 다른 일에는 관심 없고 현재 달러 약세나 미국의 외교적 문제가 더 중요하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일단 갈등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는데 이게 좀 위험했던 게 뭐냐면 요것 때문에 사실 나스닥 시총 7위인 테슬라의 주가가 14% 넘게 급락을 했던 상황이에요. 요거는 당연히 지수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고, 당연히 나스닥 지수가 변동됨에 따라서 국내 장에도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래들 싸움에 새우 등이 터지면 안 되잖아요. 또 지금 원전 섹터 너무 유망하고 잘 나가고 있는데 더 큰 시장에서의 악재로 이게 눌려버리게 된다면 투심 자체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다만 요런 우려와 다르게 그래도 갈등이 좀 마무리되면서 급락했던 테슬라도 다시 반등을 해줬어요. 그래서 뭐 야수의 심장으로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보실 수는 있는데, 어쨌든 이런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제 미장에서 뉴스케일 파워가 요 갈등 이후에 10%가량 상승을 해주면서 원전 섹터에는 한 번 더 펌핑이 와준 모습이에요. 이거는 호재죠. 그래서 요 흐름 그대로 이어갈지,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중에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집중해서 해주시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채널은요, 공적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어떤 금전 요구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말은 사칭과 피싱 사기에 유념하시길 바라면서 드리는 말씀이고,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6월 10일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유튜브 수익금을 구독자분들에게 환원해드리는 이벤트인데, 요거는 제가 영상 중간에 자세한 참여 방법을 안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참여 가능하실 겁니다. 참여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영상 맨 마지막에는 제가 준비한 선물도 따로 챙겨놨으니까 요거 꼭 가져가시고요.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안 되신 분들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 열려 있으니까요. 댓글로 화이팅이나 응원의 메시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체코 원전 계약 체결 기사가 최종적으로 나오면서 일전에 목요일에 넥스트 트레이딩 거래소에서 먼저 들어왔던 수급이 유지가 되면서 목요일 장중에 시가로 10%가량 떠서 시작을 했는데, 외인들이 물량을 계속해서 넘기고 이게 프로그램 매도도 좀 쌓이면서 사실 개인들의 매수세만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6%가량의 갭을 반납을 하면서 결국에는 4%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구간에서 신규 구간이 맞는 건지 신규 매수가 맞는지 아니면 내가 물량을 좀 덜어내야 되는 건지 이 부분 많이 어려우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올바른 판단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부분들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많은 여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우리 기술이 지금 원전의 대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원전주도 있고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를 따라서 주가의 흐름이 정해질 수밖에 없는데, 두산 에너가 갈 때는 좀 찔끔 오르고 멈칫할 때는 좀 쭉 빠지고 하면서 외인이나 기관들은 뭐 이런 호재가 나올 때 계속해서 기다렸다는 듯이 팔아 제끼는데 이거 들고 가는 거 맞냐, 왜 이렇게 안 오르냐 하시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남들이랑 똑같이 하시면 돈을 못 벌겠죠. 그래서 지금은 물량을 모아가는 시기가 맞아요. 신규 매수 유효한 구간이다 라고 계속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고, 상방위 확률이 더 높은 원전 섹터에서 당연히 높은 확률의 승부를 걸어야 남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결국에 글로벌의 흐름은 대형 원전에서 SMR로 넘어갈 거고 노후 설비들은 해체가 되어가는 상황에서 신규로 쌓이는 물량은 해외를 주축으로 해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우리 기술은요, 해체뿐만이 아니라 자동 제어, 감시, 요 시스템 자체를 개발적으로 자동 제어와 감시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왔고 SMR 설비사들과 협력을 통해서 계속해서 높은 포텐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원전의 운전과 제어, 그리고 감시, 계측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MMIS, 그리고 실시간으로 감시를 하면서 생긴 이상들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이 DCS 기술을 필두로 해서 사실상 국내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공급을 좀 하고 있고, 요 MMIS 기술은 우리 기술이 원탑이죠. 사실 원전으로 큰 피해를 받던 뭐 일본이나 탈원전에서 다시 친원전으로 돌아가는 여러 국가들은 이런 안정적인 제어와 감시 시스템에 큰 메리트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전 해체하고 SMR, 이런 이중 모멘텀을 보유한 수혜주가 바로 우리 기술이기 때문에 적어도 원전 섹터가 유망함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와 묶어가기에 아주 좋은 선택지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와 묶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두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술과 다르게 이제 5일자에 음봉이 아니라 양봉으로 좀 마감을 해줬고요. 고점을 돌파한 시점에서 변동성이 살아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요 변동성을 활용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이제 횡보 구간을 지나지 않았습니까? 본격적으로 움직여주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실 막을 악재 자체가 지금 없는 상황이고 시장의 흐름 자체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당연히 얘를 따라서 움직이는 우리 기술에게도 호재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의 움직임, 즉 월요일에 시초가와 적어도 오전 10시까지 움직임을 매우 중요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요때 움직임으로 사실상 다음 주 원전 섹터의 한 주간의 움직임이 정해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계속해서 체크해 드리고 실시간으로 나온 방향성 제가 상방이든 아니면 약 조정이든 이런 부분들 다 짚어드리면서 대응 도움 드릴 거니까 월요일 꼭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보통 변동성을 주거나 아니면 횡보, 이런 식으로 6일간의 횡보를 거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안하게 해서 차익 물량을 계속 유도를 했죠. 이런 두 가지 방법을 쓰고 있는데 당연히 상황에 따라서 본인들이 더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겠죠. 지금은 이번에 고점 돌파하기 전에는 당연히 횡보가 유리했지만 이제는 돌파해주면서 변동성이 나온 시점, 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방향성에 그냥 가속을 더해주는 게 세력들의 자금이 덜 들어가고 개인들을 발라먹기 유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력의 마인드로 이 월요일 시초가와 오전장에서 우리 말고 다른 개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나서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이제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대응에 대한 부분들 어렵다고 하시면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한테 편하게 도움을 요청 주십시오. 그래서 어디로 도움을 요청 주셔야 되냐면, 네, 상단에도 띄워드렸고 여기 상단에도 띄워드렸고요. 여기 적어드렸습니다. 윤프로 개인 연락처 010-2557-3379번으로 우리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에 더해서 이제 돌아올 월요일에 타점과 실시간 대응, 그리고 이슈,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동향에 대한 부분들 최대한 많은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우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저희가 6월 10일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저희 채널에서 발생한 수익금을 환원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적게는 300만원부터 600만원까지 이거 금전적으로 충분히 도움될 금액, 시드로도 활용 가능한 금액을 지원해 드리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 높아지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당첨자 발표에서 구독자분이 아니시거나 영상에 좋아요나 댓글 작성 이력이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 저희가 재추첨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좀 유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수 있는 제 개인 연락처 남겨드렸고 구독자 이벤트 설명드렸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따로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요거 선물 한번 안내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미국 그리고 트럼프와 관련이 있는데요. 일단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따라서 지금 주식시장에 많은 변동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두 번째로 트럼프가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앞으로 나오게 될 파급력 있는 변화에 대한 내용을 전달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게 되면 현재 미국에서는요, 이 트럼프가 달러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달러 코인을 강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 제목만 보시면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왜 했는지가 일단 중요한데, 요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패권국들은 계속해서 교체가 되어 왔지 않습니까? 요 주기가 점점 짧아지면서 이제 1500년대 이후로는 스페인에서 영국, 그리고 이제서야 미국으로, 지금 미국이 이제 한 80년 정도 지속 중인데, 헤지펀드의 대부인 레이달리오의 이론에 따르면 이 패권국들은요, 단계에 따른 흥망성쇠를 거치면서 쇠퇴와 몰락을, 그러니까 교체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 미국이 현재 이 흥망성쇠 단계 중에서 후반부인 쇠퇴기에 접어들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패권국들이 몰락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리고 공통적인 요소가 바로 화폐의 몰락입니다. 그럼 반대로 이 패권을 계속해서 지키려면 미국 입장에서는 뭘 해야 됩니까? 화폐의 가치와 입지를 계속해서 유지하면 되겠죠. 그래서 트럼프가 선택한 방법이 뭐예요? 첫 번째가 관세 정책이고 두 번째가 이 달러 코인입니다. 관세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시면 앞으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래서 내려보시면 이 달러 코인은요, 스테이블 코인이라 부를 수 있는데 얘는 사실 코인보다는 화폐의 성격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하나가 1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가 됐고, 그래서 기존에는요, 가장 유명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테더라고 기존에 있는데, 올해 3월에 트럼프 일가에서 USD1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신규로 발행을 했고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또한 트럼프 일가에서 약 4조 원의 자금까지 조달을 해서 코인에 투자를 할 계획인데, 이 트럼프 일가의 미디어 기업인 트럼프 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 TMTG에서 주식과 전환사채를 통해서 각각 20억 달러, 10억 달러 하나로 약 4조 1천억 원 가량의 자금을 융통할 계획이에요. 이 TMTG의 시가총액이 60억 달러인데 30억 달러를 융통해 가면서까지 대체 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하면 뭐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너무 간단한 문제예요. 지금 전 세계 온라인 시장에서 통용이 되고 전송과 결제가 수월한 수단이 뭐가 있습니까? 코인밖에 없죠. 그래서 이 시스템 자체를 현재의 기축통화인 달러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온라인 시장의 점유율을 먹겠다는 생각이에요, 트럼프는. 그럼 당연히 이 점유율을 통한 입지와 위치가 높아진 스테이블 코인의 기초 자산이 되는 달러의 입지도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당연히 현재의 패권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사업가예요. 그것도 아주 뛰어난. 그래서 지금 국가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이 회사가 자금난에 처하니까 실제로 부채도 계속 늘고 있고 안 갚는단 마인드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첫 번째가 관세였고 두 번째가 달러 코인입니다. 이걸 통해서 달러의 영향력과 파워를 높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 코인으로 인해 파생되는 흐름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뭐가 있냐라고 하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사상 최초로 11만 달러를 돌파해 주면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지금 4년 주기로 찾아오는 반감기가 25년도 다시 찾아오게 됐는데, 저는 당연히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고 코인 또한 눈여겨보고 있는 분야인데, 지금 트럼프가 뭐까지 준비를 하고 있냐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끌고 오려는 방안으로 법안까지 준비 중이에요. 이제 코인을 명백하게 하나의 금융상품으로, 투자상품으로 만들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도권으로 끌고 오려는 움직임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현재 이 트럼프의 행보에 더해서 비트코인의 반감기, 불장까지 호재에 호재가 겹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흐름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으로도 당연히 이동을 할 거고요. 그 중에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코인들은 추천도 드렸었죠. 제가 5월 초에 5일에 월렛커넥트라는 코인을 추천드렸었고, 안내드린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약 2주 정도 만에 105%가량 수익을 달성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추천드렸던 시기가 5월 5일 이 부분입니다. 상장 이후에 똑같은 저점을 다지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계속해서 옆으로 늘어지다가 실제로 이 시기에 비트코인이 약 10,000불가량 상승을 해줬는데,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수급이 몰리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저점을 깰 수밖에 없었고요. 다만 상장날의 저점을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의미 있는 거래량으로 말아 올려준 걸 확인을 했고요. 이때 이 비트코인의 조정 및 횡보가 나오게 되는 시기에 알트코인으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전고점 정도는 충분히 돌파를 해주기 때문에 이 시기에 안내를 드렸고요. 끌고 가다가 1차 상승에서는 목표가에 도달을 못했지만 이 거래량이 터졌던 여기 들어 올렸던 자리를 두 번 정도 지지를 해주면서 2차 상승이 나와줬고요. 요 2차 상승에서 1,050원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2주라는 기간에 약 105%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후에도 크게 상승이 나와주긴 했지만 현재는 최초에 안내드렸던 매수가 부근으로 상승분을 다 반납한 상태고요. 이미 먹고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볼 필요는 없고, 제가 이번에 따로 선별을 해놓은 게 또 하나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최저점 부근을 지금 상당히 많이 체크를 해주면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계속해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절대로 깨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계속해서 실려주다가 최근에 좀 많이 터져준 상황이고요. 정확히 이 구간에서 철저하게 매집이 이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3년에서 4년짜리 구간인데 이 매집 박스가 60% 정도 구간밖에 안 됩니다. 과연 세력이 60%를 먹기 위해서 이 긴 기간 동안에 매집을 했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고, 지금 반감기 비트코인 불장의 주기에 맞춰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이 고점이 21년도 불장 당시의 차트인데 눈여겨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21년도 불장 때 여기 들어 올렸던 자리가 현재 계속해서 지지받고 있는 저점 부근이에요. 거래량이 실리는 구간이고요. 그래서 이 저점 기준으로 이 고점까지가 약 2500%가량 상승했던 자리입니다. 현재 트럼프의 행보와 비트코인의 반감기, 즉 호재에 호재가 겹쳐서 21년도 불장보다 더한 25년도 불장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건 4년 만에 찾아온 기회입니다. 요 저항 부분에서 첫 번째 부분이 60%고요. 두 번째가 150%, 이 구간이 300% 수익 구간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요 세 번에 걸쳐서 충분히 분할을 통해 수익 실현을 하셔도 되지만 남은 비중의 30%에서 40% 정도만 이 구간을 끌고 간다고 했을 때 여기가 300%니까 여기까지 몇 프로예요? 약 2200% 구간이겠죠. 아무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요번 불장에서 의미 있는 수익 거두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코인 세력주를 공유 드릴 거고, 저번과 마찬가지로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코인의 시세를 뭐 변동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지도 않고, 제가 말씀드렸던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 그리고 명확한 이해가 되신 분들에 한해서 나는 소액이라도 크게 한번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번과 마찬가지로 개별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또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까지 같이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코인 세력주 받아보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뭐라 주시면 되냐면 저번과 똑같습니다. 코인 세력주 이렇게 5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월요일부터 변동성 생길 이제 원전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기술 관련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이슈, 그리고 수급 이런 동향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두 글자 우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자 이벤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6월 10일에 저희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채널에서 발생한 수익금 환원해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300만원부터 많게는 600만원까지 금전적으로 충분히 도움되실 만한 금액, 요거 시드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지원해드리는 이벤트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 추후에 이제 저희가 당첨자 발표에 있어서 구독자분이 아니시거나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요 작성 이력이 없으시다고 하면 저희가 재추첨을 하는 점 유의를 부탁드리고요. 말씀드렸던 요번 알트코인 불장에서 나는 소액이라도 좋다, 크게 한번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라고요? 코인 세력주라고 이렇게 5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우리 기술 대응도 필요하고 요거 코인 세력주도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우리 플러스 코인 세력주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확인 후에 필요하신 걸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제가 준비했던 내용과 선물 다 안내를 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프로였습니다.